예, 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저희 한 한 달이 넘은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 예,
뭐 결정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어, 대통령이 새로운 대통령이 나왔죠.
예.
네, 이재명 대통령. 참 우여곡절 끝에 결국에는 대통령이 당선이 됐는데 어, 앞으로 어떻게 보면은 어쨌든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이 이재명 대통령의 앞으로 운세가 나라의 운세나 좀 다름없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대통령 운세가 대통령 한 사람이 개인이 아니고 대통령 한 사람이 이 나라의 운세를 바꾸는 거거든요.
네.
이거는 이제 어찌됐든 간에 뭐 절반은 자기를 지지하고 절반은 지지 안 했는데 절반은 국민 지지한 국민들이 있으니까 또 인정을 해야 되고, 일단은 자기가 뭐 당대표 할 때 국회의원 할 때 문제가 대통령이 돼서는 또 틀리니까 자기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모든 생각과 어, 지식 이런 것을 어, 개인으로 그냥 한, 한 대표로 있을 때와 어, 나라를 대표하고 세계적인 또 한 나라의 어, 리더로서 어, 세계 각국에서 인정받는 대통령이 돼야 되는데 과연 그렇게 될 수 있을까?
네. 예. 예, 그쵸.
그게 제일 걱정이고, 지금 우리 이 대표님 말대로 우리가 참 뭐 잘 되기를 바라는데 결국은 이렇게 되고 어찌됐든 또 그분을 지지하는 분 쪽에서 잘 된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런데 이제 제일 문제는 우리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가 제일 문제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우리 이 대표님이 이제 그 촬영 제목을 저한테 보냈을 때 나름대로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네.
해봤는데 일단 오늘 촬영은 그 목적이잖아요.
예.
예. 그 목적인데 이제 어찌됐든 간에 어 쟤는 솔직히 어 중이라는 한 사람이 개인을 떠나서 또 부처님 제자로서 신의 제자로서 어, 내 개인의 영지와 복지와 모든 것을 떠나서 우리 국민이 잘 살고 어, 물론 뭐 전체 아무리 잘 사는 나라도 전 국민이 다 똑같이 잘 살 수는 없거든요. 예, 뭐 부유한 사람이 있지만 가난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평등하지를 못한 건데, 아, 평등을 주장하는 나라들이 공산국가잖아요. 사회주의 국가. 근데 사실 뭐 우리 이 대표님도 아시다시피 사회적, 사회적인 국가로 시스템을 잡아가는 나라 치고, 그리고 피씨주의를 기준을 잡아간 나라 치고 잘된 나라가 하나도 없잖아요. 아직까지 역사상으로.
그쵸.
어?
네.
어. 그래서 제가 제일 걱정인데, 이제 지금 이제 이재명 대통령을 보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아, 갑진생이거든요.
예.
아, 육십이 세고, 어, 저는 이제 이 대표님이 사주를 보내준 대로 하니까, 아, 음력으로 십일월 십구일, 어, 시는 술시로 추정이 됩니다.
네.
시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시까지는 알 수가 없으니까. 제가 사주시로 뽑았을 때 술시로 추정되고, 이분이 이제, 음, 팔자가 갑진, 병자, 을사, 술시거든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올해 이미 유월달에 대통령이 됐으니까 유월 삼일로 대통령이 됐으니까 이제 올해 통합운을 보면 천액, 천기, 천역, 천복 요렇게 돼 있어요.
네.
어, 그 다음에 이십오 년, 어, 을사년 이십오 년 해운수로 보면은 천복, 천문, 천기, 천수 요렇게 돼 있고, 그리고 하늘의 운과 땅, 천지운과 조상의 운을 봤을 때 천문, 천간, 천수, 천해 상당히 좋아요. 응? 좋고, 이분이 이제 어머님 뱃속에 태어날 때 태아랑 운수를 보면은 천간, 천파, 천해, 천인이라 그랬어요.
네.
음. 근데 제가 이제 이 사주를 빼놓고 밑에 제가 토를 다루는 게 그 이제 읽어보시면 알지만도 하늘도 무심하고 좌파 국민 인식이 문제이며 앞으로 우리나라 미래가 암울하다.
예.
그나마 이재명 대통령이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 아시죠?
네.
정치를 따르지 말기를 바란다. 일단은 대통령이 되기 전에는 자기가 뭐 피슈 어쨌든 뭐 이렇게 뭐 좌파 쪽으로 갔지만도 물론 자기 신념은 진보주의 쪽으로 좌파 쪽으로 계신 분이니까, 에, 그거는 제가 어쩔 수 없는 게, 신념은 뭐 자기가 그거는 이성이 들고 나서 그쪽으로 간 거니까 어쩔 수 없는데, 그래도 이제 당 대표 때하고 한나라 대통령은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네. 어, 그럼요.
인따 한나라 대통령 오천오백만 국민과 그리고 어 우리 동맹 국가들, 그리고 어 우리가 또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육이오 전쟁이 있고 나서 그리 허망한 정도로 못 살던 육십 년, 칠십 년대를 겪어서 팔십 년, 어, 참 뭐, 어?
네.
그런 시대를 넘어서 구십 년대를 넘어서면서부터 우리나라가 발전이 시작되면서 오늘날 이천이십오 년 오늘날은 우리가 세계 경제 대국 십 위권에 들어가 있잖아요.
네.
완전하게 뭐 우리가 선진국이다 볼 수는 없지만도 선진국이 대일이거든요.
어, 선진국이죠.
예, 그리고 또 우리 국방력도 어 솔직히 뭐 세계 우리가 십 위권 안에 들어가니까 어디든 간에.
충분히. 네. 네.
그리고 우리가 또 군수 물자도 우리가 솔직히 우리가 대단하잖아요. 지금 봤을 때는 우리는 너무 빠르게 발전을 했거든, 우리나라가.
사실 뭐, 네.
음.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최고 고생하신 분이 고생하신 이 나라를 오늘날 있게 만들어 분, 있게 만든 분들이 지금 현재 육십 년생, 천구백육십 년생 이전으로부터 해가지고 지금 뭐, 어, 오십 년생 요런 쪽까지 해가 굉장히 오늘날 우리나라 있게 만들어 지금 뭐 그렇게, 어, 육십오 세, 육십육 세, 칠십 세, 팔십 세 이분들이 지금 우리나라 오늘날 발전하게끔 원동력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어, 지금 이제 그분들이 원동력이, 그분들은 지금 우리나라가 이제 잘 되기를 보고 자손들이 잘 사는 나라가 되기를 바라는데, 지금 이제, 어, 참 어찌됐든 간에 이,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이 됐는데, 이분이 자기가 개인 신념이, 어, 진보적이더라도 한나라 대통령이니까 일단, 어, 국민을 먼저 생각하고 우리, 어, 국가 세계적인 이신도 생각해야 되고, 어, 국가의 미래를 생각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벌써 지금, 어, 뭐, 쟤는 아예 뉴스를 안 봅니다.
음, 아, 대선 이후로요?
아, 대선 전에부터도 뉴스를 안 봐요.
어,
쟤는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뭐, 뭐, 이 채널들, 그, 저, 공중파 나오는 채널들, 뭐, 삼, 사 채널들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뭐, 티비조선하고 뭐, 쭉 있는 거, 쟤는 잘 안 보거든요.
네. 어, 네.
차라리 그거 보는 거 제가 유튜브로 봅니다.
어, 네.
왜냐하면은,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세계적으로 보면은 유명한 나라들이 다 그, 어, 유명한 뭐 씨엔엔이나 미국도 씨엔엔이나 이런 미국도 유명한 방송사들 보면은 전부 다 피씨주의거든요. 보면은 극좌, 어?
그쵸. 많이, 네.
진보라고 저기든 표현하지만 극좌고, 어, 결국으로 인간은 우리가, 어, 태양이라는 이 하나의, 어, 태양에 우리가 행성에서, 어, 항성에서 행성이 우리가 쭉 있는, 어? 우리가 참 보면은 지구라는 것이 세 번째 돼 있잖아요.
네.
수금지, 어? 참 뭐 우리 지구가 세 번째인데 이 지구라는 이 인류가 발전해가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데, 지금 아마, 어, 제가 알기로는 우리 세계적으로 지금 등, 그, 저, 유엔에 등록되고 안 되고 관계없이 지금 이백한 십 개국 가까이 뭐 작은 나라까지 하면 되는 걸 알고 지금 정상적으로 그래도 활동을 하고 어느 세계적 활동을 하는 게 백구십 몇 개국 되죠.
네.
어. 된 나라 중에서 우리나라가 십 위권이라면 대단한 거 아닙니까?
엄청난 상위권이죠.
엄청난 상위권이거든요. 그런데 이걸 이렇게 오늘날 만든 나라가 죽도 한 그릇 못 먹고 옛날에 그 산야가 전부 다, 다 말라 없는 소나무도 없고 풀도 없는 이런 땅덩어리에서 오늘날 푸른, 푸른 산야를 가지고 오늘날 이 정도 어? 우리나라에 뭐 나는 게 뭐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수입해가 수출해가지고 먹고 사는 나라에 이 정도의 대국으로 크게 만든 게 우리, 우리 선배님들과 조상님 덕이거든요. 근데 이게 망쳐서는 안 되잖아요. 응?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제가 뭐라 하냐면은 이 시기를 겪지 않고 태어나서 발전된, 발전된 나라에서 호의호식으로 사는 어, 지금 사십 대 중후반 이후로 해가지고 육십 대 밑으로 요 중생들이 제일 문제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다 자기들이 잘나서 자기들이 잘 된 줄 알고 어, 진보고 극좌고 막 이상한 옛날에 운동권 출신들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이분들이 정신을 차려야지, 안 차리고 이 정권에 그대로 다 밀려간다면은 우리나라는 제가 감히 예언하건대 앞으로 오 년이 간다면 오 년 후에 우리나라 정말 도시에 없던 거지가 생길 거예요. 대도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중소도시를 해가지고 백만 이상 되는 도시에는 앞으로 어, 노숙자와 길거리에 거지가 많이 생긴다.
네.
제가 그게 제일 안타깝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지금 이제 이재명 대통령한테 드리고 싶은 조언이라면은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씨께서 대통령이 됐으니까 자기가 당 대표할 때는 이렇게 했지만도 대통령으로서 해야 될 거는 첫째, 우리나라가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가 돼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원조를 주는 나라를 그대로 유지를 하려면은 우리나라가 국방과 국위가 그대로 유지되어 선이 앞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벌써 뭐, 어, 국무총리 나오고 지금 뭐 저 각 지금 이재명 정권에 지금 행정부에 지금 들어가는 발탁되는 사람들이 전부 다 벌써 문제 있는 사람들이 뭐, 뭐 시작이 되고 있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이 부분을 과연 이재명 대통령이 당대표 시절 그 생각으로 대통령을 할 것인가? 응? 대통령이 되거나 뭐 달라져야 되고, 어? 달라져야 된다는 걸 자기 알아야 되는데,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처럼 무조건 푸주기 해가지고 사백조, 오백조 빚을 늘려가지고 지금, 어, 지금 한참 이십 대, 삼십 대 지금 커나가는 젊은이들한테 그 빚을 떠안길 것인가?
네.
아니 뭐 노력해서 어? 발전시켜서 대출할 건 대출하고 대출하고 키울 건 키우고 이래서 어? 벌에서 스스로가 복지를 이루는 나라를 만들어야 될 것인가? 아니면 빚을 계속 내서 퍼줘가지고 인기를 얻고 자기 개인 이득을 얻기 위해서 퍼주는 정치를 할 것인가? 제일 문제가 그게요. 제일 문제가 대통령, 한 나라 대통령이 자기 혁에 달렸기 때문에 피씨주의와 극자로 해가지고 물론 어, 민주당도 대통령 해야 되고 어? 우파에도 그게 보, 진보 쪽에도 대통령 해야 되고 우, 또 보수 쪽에도 대통령 해야 됩니다.
네.
그래야 나라가 발전하는 거니까.
균형이 잡혀가야.
예, 균형이 대피해야 돼요.
네.
한, 한쪽만 계속 대통령 하면 그거는 고인물이 썼잖아요. 미국도 민주당이 되고 어? 보수가 되고 그러잖아요.
네.
공화당이 되고 그러는데, 그래 뭐 제가 뭐 이미 대통령이 되신 분한테 하지 마라 소리는 못 하겠고, 어? 하시는데 좀 이제 좀 깨달으시라. 깨달으시고 자기가 손발처럼 써야 되는 이 사람들은 대표 때처럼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진짜 나라를 이해하고 국민을 이해하고 어, 세계적인 나갔을 때 예?
네.
외교를 이해하는 이런 분들을 선발해서 쓰셔야 되는데, 우리 대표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지금 상황이.
지금 상황이요?
예.
저는 뭐 다른 건 몰라도 본인의 재판은 중단되는 일이 없어야 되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저는 사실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흘러갈까 이게 좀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지금 에, 사주대로 보면은요, 어, 제가 감히 이 말씀 드릴게요.
네.
이 말씀 안 했는데, 대통령이 되기 전하고 대통령이 되고 나서고는 판사들이 하는 생각이 틀립니다. 이미 지금 재판부도 틀려졌으니까 재판부들 지금 꼬리 내리고 있잖아요.
네. 뭐 사실상 뭐 중단이라고 보는 게 맞는데.
예.
네.
그런데 어, 제가 감히 사주상을 봤을 때는 이분이 안 받는 걸로 나와요.
음, 재판을요?
예.
아,
그러면은 재판을 안 되면 문제가 이제 안 받으면은 굉장히 문제가 커집니다. 결국은 지금 이제 아예 한 달도 안 됐는데, 응?
네.
오늘 십삼 일 딱 십 일 됐잖아요.
네.
벌써 이런데 이게 이제 몇 개월 지내고 문제가 생겨 생기고 오면은 제일 제가 문제 삼는 것이 사일구를 제가 걱정을 하거든요.
음,
아직까지 국민은 죽지 않았다. 이재명 대통령을 찍지 않은 절반의 국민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제일 제가 걱정하는 게 우리나라가 제이의 군부 시절을 안 가야 되는데 진짜 베네수엘라처럼 가려면 이재명 대통령이 자기가 생각 없이 그냥 자기 팬, 자기 그냥 옛날에 대표 시절 때 팬으로 생각하는 그냥 개딸들 생각으로 대통령을 간다면은 우리나라 결국은 희망이 없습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도 제가 뭐, 뭐 이런 데가 제가 진입갈 일은 없지만도 감히 제가 이 말씀 드리는데 대통령께서 깊이 숙고를 하셔야 됩니다.
네.
대표 때하고 대통령하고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보수에서도 인정하는 대통령이 되시라는 겁니다. 전에 그 노무현 대통령께서 그, 그때 되실 때 우리가 걱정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그런데 결론, 결론적으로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 되고 나서 미국하고 우리하고 뭐 됐습니까?
에프티에이.
에프티에이 했죠.
네.
그분이 노무현 대통령도 인권 변호사고 좌파시잖아요.
그쵸.
진보시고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네.
청문회 스타.
네.
그런데 그분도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나라를 위해서 하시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본인 진영을 적으로 돌려가면서까지, 그러니까 그런 막 비난을 감수하면서까지 어쨌든 나라를 위해서 그런.
예. 그래서 저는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게 이재명 대통령께서 본인 진영에 약간 안 좋은 소리 듣더라도 그래가 국민회의에 가면은 애로, 애로 지금 우파 쪽에서 미워하던 분들이 애로 대통령을 존경하게 되고 나라를 위해서 힘을 쓰게 대통령을 존경하게 되고 자기는 비록 뭐 그게 나중에 법적인 결론이 나, 정권이 끝나고 나서도 결론이 나게 돼 있으니까 다른 정권이 또 결론이 나게 돼 있으니까 그러면 자기 장, 정권에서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재판을 안 받는다.
네.
저는 재판을 받으라고 싶어요. 꼭 받으시라. 내가 볼 때 재판 받아도 아마 요번에는 틀릴 것이다.
그 당시의 무게감과 지금의 무게감은 워낙 다르기 때문에.
예, 예, 틀릴 것이다.
네.
생각외로 제가 지금 감히 생각하는데 지금 고법에 지금 빠꾸 내리러 왔잖아요.
네.
고법에서 제가 볼 때는 아마 우리나라 국민들이 난리가 날 건데 벌금 백만 원 미만으로 때릴 것 같아요.
음.
그래 할 수가 해서는 안 되는데 제가 한 칠팔십만 원 때릴 것 같아요. 그럼 대법원으로 하면 그대로 인정해 줄 것 같아요. 그래서 받으시라. 안 받고 그러면 결론적으로 대통령 자기는 자기는 재판을 받아가 나온 거니까 그러면 재판부들이 욕을 얻어먹지 대통령 자기는 욕을 안 얻어먹잖아요.
네. 음.
물론 일부 욕을 하는 분이 있겠지만 자기는 재판을 정상으로 받은 거니까 저는 받으시라고 싶어요. 분명히 제가 봤을 때 지금 바뀌었습니다. 재판부들이 바뀌었고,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또 딱 이, 어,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땡중으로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검찰청을 갖다 기소청으로 만든다 그러더라고요.
음. 이미 지금 거의 기소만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뭐 완전 문재인 정부 시절부터 이 검찰의 수사권도 없어졌고요. 완전 검찰에 대한
아, 그런데 이제 완전히 기, 진짜 그나마, 그나마 좀 했는데 완전 기소청으로 만든다.
네.
이제 검찰청이 아니고.
그쵸. 이제 더 심해지겠죠.
그런데 제가 이 말씀 감옥에 드렸는데,
네.
차기에 민주당에서는 국회의원을 선거를 안 할 겁니까? 내년에 지방선거 안 할 겁니까? 그러면 기소청으로 만들고 공수처를 갖다가 걷다가 이제 공수처를 키운다 이 말 아니에요.
그쵸.
그 공수처를 키우면 공수처를 확 키웠다 칩시다. 기소청을 없애버리고 그러면 공수처에다가 한 천 명, 이천 명 검사를 집어가 공수처를 만든다 하면은, 그러면 정권에 따라서 공수처가 가겠죠. 그럼 이 정권에 따라 가겠죠. 그럼 다음에 만약에 보수에서 정권을 잡았다. 그러면 당연하게 공수청장을 바꾸겠죠.
네.
그러면 다음 정권에 한 사람이 그러면 어느 쪽 청장을 바꾸겠습니까? 진보 쪽 청장을 바꾸겠습니까? 보수 쪽 청장을 바꾸겠습니까? 왜 이제 내 앞에 놓인 떡만 생각하고 저 바깥에 있는 떡에 묻어있는 쥐약은 생각 안 하냐는 뜻이에요. 어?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 말씀에 보면은 치심공덕하여 일심봉천하면 천공지덕하고 광명수복하리라 이랬거든요.
네.
지심공덕이라는 건 뭡니까? 사람이 우리가 태양계에서 행성에 살면서 우리가 지구라는 땅에 인류를 일어 살면서 땅을 받고 살잖아요.
네.
그러면 땅에 받고 살고 우리가 어? 자기장이 없다면 사람들이 우주로 다 날아가 버렸겠는데 지구가 자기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우주에서 떨어오는 것도 막아주고 날아가다 막아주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가 땅에 대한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을 가져요. 땅은 엄마의 품이거든요. 그러면 엄마의 품에 살면은 그 엄마의 품에 사는 걸 감사함을 가져야 되고, 그러면은 또 하늘이 있잖아요. 하늘이 있기 때문에 뭐 수없는 별들이가 하늘이 있으니까 일심봉천, 높은 봉우리가 하늘에 또 어? 국민을 위해서 어? 내가 비를 내는 대통령이 되셔야 되고, 그러면은 강민수복으로 맑은 빛과 어? 맑은 정신을 가지고 하늘에 주는 복과 땅에 주는 복을 가지고 건강하고 수명장수를 수 있는 이런 길을 두고 꼭 자기 하나의 이득과 자기 편익의 이득을 위해서 어, 대통령직을 수행한다면은 결국은 이 대통령이 또 오 년을 마치지 못한다.
그럼 본인의 학위에 따라 달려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
예. 지금 쟤는 감히 그렇습니다. 이분도 배운 분이고 영리한 분이니까 어, 어느 쪽으로 영리하든 간에 영리한 분이거든요. 영리한 분이고 어, 이분이 어, 제가 감히 뭐 내년 이야기를 할 수도 없고, 사람은 누구나 할 것이 천기를 가지고 천기를 느끼고 삽니다. 지기를 느끼고 살고. 그래서 내 마음에 없는 짓을 하면은요, 복에 없는 것을 하면은요, 결국은 화를 돌아옵니다. 나한테 그 화가 돌아와요. 옛날에는 육십을 못 살았기 때문에 환갑이라 했는데 요즘 환갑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거든요.
거의 없죠, 네.
그래서 나는 내가 어, 이재명 대통령께 드리고 싶은 말은, 내가 밑에 토를 달아서 하늘도 무심하고 좌파 국민이 인식이 문제이며 앞으로 우리나라 미래가 암울하다. 그나마 이재명 대통령이 베네수엘라 정치를 따르지 말기를 바랍니다 하고 해놨어요. 베네수엘라 나라가 수자원도 지혜자원도 좋은 나라였죠.
네.
기름도 많이 나고 진짜 좋은 나라였는데 지금 오늘날 어디에 있습니까? 그 정치 한번 잘못해가 한 지금 한 이십 년 정도 된 지금 그 나라가 지금 어? 완전히 빈국 중에 빈국이 돼가 있잖아요. 어? 왜냐하면 그 기름 나는 거 퍼가지고 국민들 그 해주고 저거들 로포자리도 그거 배치하고 해놨다. 지금 완전히 나라가 어? 어찌 돼 있습니까? 그 나라가 지금. 지금 그 나라 비슷하게 지금 중남미 쪽으로 있던 나라들 다 망했다가 정신 차려가 지금 그쪽으로 극자길로 걷는 사람들 중에 지금 한번 보세요. 지금 남미 쪽으로 해가지고 저 중남미 이쪽으로 해가지고 한번 보시라고. 아프리카 쪽으로 해가 독재국가들 어떻게 사는가를.
회복이 안 되죠.
회복이 안 됩니다. 그럼 우리나라도 그렇게 끌어가야 되겠습니까? 이재명 대통령께서 자기가 분명히 그 선거할 때 자기가 그 자기 입으로 한 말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앞으로 방산 세계 사 위 국가가 되겠다. 그럼 방산을 하려면 지 세븐도 하는데 이번에 초청받았으면 많이 가야 되고, 그리고 미국 대통령 온 것도 지금 자기 말로는 뭐 유튜브 보니까 뭐 터너, 통화를 했다는 알고 있는데 내가 볼 때는 통화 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통화했으면 분명히 트럼프가 통화하고 뭐 했다고 거기 트럼프 그 저 이메일이 나오고 자기 그 그게 나올 거 아니에요. 아니 나온 거 없잖아요. 그럼 뭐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 치고 대통령 돼가지고 미국 대통령이 우리나라 최고 우방인데, 그럼 미국 대통령하고 지금 십일 일 넘고로 통화를 안 하고 아직 그게 없다면은 과연 미국에서 인정 안 하는 나라가 대통령이라면은 뭐 어떻다고 우리 대표님 생각하십니까?
뭐 사실 어쨌든 나라를 대표하는 사람인데 그렇게 좀 인정을 못 받게 된다면 뭐 좋아하고 싫어하고를 떠나서 좀 마음이 아플 것 같습니다. 국민으로서.
그래서 쟤는 이재명 대통령이 문제가 아니고 쟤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재명 대통령이 불쌍한 거예요. 왜? 자기가 당대표 시에 자기가 정치를 할 때는 어째 진보 쪽으로 가고 이러다가 한나라 대통령이 됐는데, 그래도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좀 뭐 그 사람 좀 뭐 희한한 사람이 희한한 사람이잖아요. 자기 거기 다른 사람이 이상한 사람인데, 제일 문제가 지금 미군도 움직이는 게 지금 이상하잖아요.
네.
지금 뭐, 뭐, 어? 스트레스, 뭐, 그, 지금 미사일 같은 것도 다 빼가지고 중동으로 빼내고 지금 군인 또 사오천 명 뭐 어디로 가고 지금 뭐 좀 움직임이 좀 이상하다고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데 이번에 김정은이가 그 이재명 대통령이 되고 나서 좋은 말 해도 김정은이 좋은 말 한 거 한 개도 없죠. 그래서 제가 감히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재명 대통령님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문재인 대통령을 닮지 마시고 그 앞전에 있던 노무현 대통령을 닮으시라. 내가 내 진영에 욕을 먹더라도 올바른 사람들을 어, 자기 정권의 참모진으로 두고, 자기는 비록 뭐 전과가 있다 할지라도 되도록이면 뭐 전과가 가진 분들 자기 밑에 두지 말고, 올바른 많은 진보 쪽에도 많은 분들, 좋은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요번에 한 분은 보니까 뭐 그분은 보니까 뭐 부동산 애가 자기 뭐 어? 어린이날에 부동산 선물로 뭐 자기 열 살인가 뭐 준 분이 또 뭐 발탁이 돼가 난리가 나고 그러더라고. 그래 되겠습니까? 그래가 지금 뭐 뭐 어? 윤석열 대통령 특검, 김건희 특검 사건 뭐 특검을 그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거는 검찰에 맡겨놓고 특검 해시 맡겨놓고 자기는 대통령 자기 임무를 다 해라. 그렇지 않으면은 정말 우리나라 광주 사태는 사태가 아닐 겁니다. 제가 감히 예언하건대 제일 겁나는 게요, 십 대가 들고 일어날 때가 제일 겁납니다.
지금 십 대, 이십, 삼십 대가 우리나라 절반이 넘거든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가 지금 중에서 이재명 대통령을 어, 요번에 투표를 한 사람이 과연 이십 퍼센트 될까요? 안 됩니다. 사공오공, 육공에서 많이 밀어줬지 절대 십 대, 삼십 대는 요번에 민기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냐하면은 미래를 생각하시고 크는 지금 젊은 청춘들에 의해서 미래를 생각하시가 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